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진매트릭스예요. 예, 지금 시간에서 하한가가 갔는데 하한가 간 이유가 뭐냐면, 예, 그렇죠. 뭐죠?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 진단키트 개발 계획 없다는 뉴스로 시간에서 하한가가 갔는데요. 예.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가서 조정이 됐을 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면 고민이 많이 생기죠? 예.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그렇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고민 끝에 홀딩하면 주가는 내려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진매트릭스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시면 1번, 2번, 3번 모든 구간에서 급반등이 여러분 잘 나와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하나의 봉이잖아요. 절반에서 급등이 나오고 여기도 절반에서 급등이 나오고 결국은 이렇게 하나의 봉이죠. 어때요? 2번 패턴에서 완전한 급등이 나오죠. 하지만 3번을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죄송합니다. 하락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되고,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진매트릭스 이제 한번 분석을 해봐요. 어차피 이제 하한가예요. 자, 그러면 우리 기준이 되는 봉이 뭘까요? 지금 이번 주는 완성이 안 됐으니까 여기에요. 이게 하나의 기준이 되는 봉이에요. 주봉상. 이게 하나의 되는 봉이죠. 자, 그러면 절반 긋죠. 예. 한 6,750원 정도 돼요. 이거를 일봉에 긋습니다. 6,750원 일봉에 긋고요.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봉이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의 봉이기 때문에 여기의 절반은 여기죠. 대략적으로 7,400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적어도 이 부분은 지지를 해줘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여러분들, 자, 제가 요즘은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21선은 예, 단순히 이동평균선이 아니에요. 단순한 이동평균선이 아니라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추세. 그래서 이렇게 추세 자체가 상승 추세면 어때요? 예, 추세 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하지만 하락 추세선 절대 그런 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맞아요. 여기다 이동평균선이 상승 추세라면 추세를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뭐다? 크게 보시라는 것이, 추세를 크게 보시라는 거. 하지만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기울기가 이럴 때 매수, 하락일 때 매매하면 안 돼요. 그렇죠? 또 21선이 어중간한 이러한 일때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확실한 포인트를 알려고 하는 거예요. 쓸데없는 매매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요. 제가 오늘 또 하나의 팁을 드릴 건데, 주가가 이렇게 시세가 급등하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이 현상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표 하나를 알아야 되는데, 이 지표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예, 진매트릭스 내일장 전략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볼린저 밴드를 알아야 돼요. 볼린저 밴드. 자, 볼린저 밴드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올렸죠. 보통은 41선 정도를 보는 게 좋아요. 41. 41선. 그래서 라인 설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볼린저 밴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75%의 캔들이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여요, 여러분들. 그럼 나머지 25%는 밴드 밖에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하단을 뚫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락세가 커지겠죠. 그리고 상단을 뚫게 되면 당연히 상승세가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구간이 어디예요? 당연히 상단선을 뚫었을 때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상단선을 뚫는다고 무조건 매수를 하느냐? 아니에요. 뚫기 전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들 앞에 이러한 횡보가 좀 있으면 굉장히 더 큰 흐름이 나와요. 자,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게 돌파를 했다고 사지 말고 앞에 이러한 매집의 흔적이 있는지, 횡보의 흔적이 있는지 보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이 부분만 좀 기억을 하셔도 돼요. 여기도 보시면 쭉 횡보 급등, 이런 부분, 여기도 횡보 급등, 이런 부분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차피 지금 뉴스 자체는 악재 뉴스죠. 예, 이런 지금 테마가 이것 때문에 올라갔던 거기 때문에 예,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결국은 이 종목이 또 다시 어떤 뉴스를 내놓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이 종목은 뭐다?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지지를 해야 되고 큰 그림에서는 여기는 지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지금 뭐 7,700원 정도 막 그렇게 되고 있는데 결국은 예, 여기에요. 여기를 만약에 지지를 못하게 되면 여러분들 예, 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분봉에서 보면 7,400원, 6,750원을 분봉에 그어보면 자, 이렇게 30분 봉을 보시면 좋은데요. 어차피 상한가를 오늘 마감을 했잖아요. 그러면 자, 7,400원, 6,750원을 긋습니다. 내일 어차피 약세일 거 아니에요, 주가는. 그쵸? 50원. 그 다음에 7,400원, 6,750원. 7,400원. 이렇게. 자, 이렇게 거요. 자, 결국은 여기를 지금 지지를 해줘야겠죠. 예, 어떻게 보면 전고점에서 또 이런 악재 뉴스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지금 시간의 하한가는 풀리긴 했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보면서 결국은 여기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니면 우리 2번 패턴도 있죠. 2번 패턴도 한번 거볼까요? 여기 2번 패턴을 지지하면 더 좋고요. 7,950원 정도. 이렇게 7,950원. 예. 여기에요. 결국은 여기 단기적으로는 예, 이 두 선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흐름 자체는 어떻게 보면 바닥권은 맞죠. 바닥권은 맞는데 아직 흐름 자체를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단기적인 악재일지 뭐 장기적인 악재일지 모르겠지만 꼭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 대응하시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테마주기 때문에 손절선도 잘 잡고 대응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진매트릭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